이번 달 간식비 장난 아니네. 안전무장하고 밥 먹으러 가자. 구차하게 사네. 육천 원짜리 밥 먹으려고 왕복 칠 킬로미터를. <laughs> 엄마 젖을 못 먹어서 불쌍해 간식을 사 날랐더니 이번 달 카드 빵꾸 났다 이놈아. 사랑아, 배 봐라 배 봐. 니들 처음 이긴다고 <laughs> 내가 기초수급자 되게 생겼다. 네가 책임져. 사랑아, 이번 달 빵꾸난 간식비 어떻게 할겨? 어떻게 올라갔어? 이야, 이놈 재주 좋네. 쬐깐한 게. 한국이 낭주반 게 엊그제 같은데 많이 컸네 벌써. 그나저나 숨은 비경 찾는 채널이 <laughs> 고양이 채널이 돼버렸네. <laughs> 근데 숨은 비경이 뭐 따로 있나? <laughs> 내 주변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이게 <laughs> 숨은 비경이네. 이야, 엄청 먹음직스럽네.